경제도 우리의 삶을 더욱 옥죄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일 인당 국민소득이 삼만 불을 넘어섰다고 하나 여전히 우리 주변에는 빈곤을, 아, 빈곤층, 독거노인, 이제 홀몸노인이라고 하죠. 그리고 다문화 가정 등 어려운 이웃들이 가깝게 잔재해 있습니다. 이러한 분들을 돌보는 일은 대한민국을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사회적 책임이자 의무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웃을 먼저 생각하고 나눔을 실천하고 이를 위해 지역사회의 행복지수 발전에 공헌을 하신 오늘의 수상자 여러분, 여러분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아울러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가정에도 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조직 속에서 얼마나 덕을 쌓고 있는가. 간에 그분의 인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기왕 이제 오늘 분위기가 가수들이 뭐 평소에는 한 이십 명 정도 제가 출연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 지금 엄청난 것 같아서.
위촉회 운영자문위원 상임위원 정문균 귀하를 시사연합신문사 운영자문위원회 상임위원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일 시사연합신문사 회장 이정엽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회 운영자문위원 위원 장길환 귀하를 시사연합신문사 운영자문위원 위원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일 시사연합신문사 회장 이정엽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행복나눔 봉사대상 심사위원회 심사위원장 강부일 귀하를 시사연합신문사 주최 행복나눔 봉사대상 심사위원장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일 시사연합신문사 회장 이정엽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구 회 대한민국 행복나눔 봉사대상 국민행복지수공헌 광역의회부문 서울시의회 보건복지위원장 강석주 귀하께서는 시사연합신문사가 주최하고 국민나눔 문화공동체와 대상조직위원회가 공동 주관한 제구 회 대한민국 행복나눔 봉사대상에서 광역단체장으로 국민행복지수 향상에 기여한 공이 인정되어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일 대한민국 행복나눔 봉사대상 대회장 양승조 시사연합신문사 회장 이정엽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행복나눔봉사대상 국민행복지수공헌 광역의회부문 인천광역시의회 문화복지위원회 부위원장 김유공, 이하 내용은 전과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문화재능 나눔 특별부문 마술사 김청, 이하 내용은 전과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 행복나눔봉사대상 주민행복지수공헌 기초의회부문 원주시의회 팔 대 위원 김정희, 이하 내용은 전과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꽃다발도 전달을 해주시고요. 꽃다발 전달해 주세요. 지금 전달해 주시면 돼요. 괜찮아요. 네, 그리고 기념사진도 한번 찍으셔도 되고요.
제구 회 대한민국 행복나눔봉사대상 주민행복지수공헌 기초의회부문 강서구의회 의원 신찬호, 이하 내용은 전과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꽃다발 의원님 따로 먼저 한번 찍으시고, 네, 그리고 나,
제구 회 대한민국 행복나눔봉사대상 복지발전공헌 기초의회부문 원주시의회 의원 곽문근, 이하 내용은 전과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념촬영 있겠습니다.
네, 꽃다발 가지고 나오세요. 가지고 나오세요. 이충현 의원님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구 회 대한민국 행복나눔봉사대상 복지발전공헌 기초의회부문 대구동구의회 부의장 노남호, 이하 내용은 전과 동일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구 회 대한민국 행복나눔봉사대상 문화재능 봉사부문 가수 지후, 이하 내용은 전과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수 지후님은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재미교포 가수로 어, 우리 국내의 K-팝을 알리는 데 주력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제구 회 대한민국 행복나눔봉사대상 문화재능 봉사부문 가수 민지민, 이하 내용은 전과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가수 민지를 갖고 계셨던 우리 가수분들이십니다. 여러분 면면을 잘 봐두시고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수 지후, 이예순, 민지민, 소민, 정원희 그리고 안신영 여섯 분입니다. 여러분 박수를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